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미드를 마셔. 어? 미드? 미국 드라마야? 네, 안녕하세요. K's TV입니다. 전통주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마셔볼 전통주는 바로 이겁니다. 곰세마리 양조장 밀감꿀술. 이번에 마실 곰세마리 양조장 밀감꿀술은 제주도에 가득 핀 감귤꿀로 빚은 술이에요.
나왔구나.
이와 같은 종류를 바로 미드 벌꿀술이라고 불러요. 조금 생소할지도 모르겠지만 와인과 더불어 사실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유명한 술 종류 중 하나이죠. 미드 자체는 만드는 방법이나 맛이 와인과 흡사하다고도 해요. 현재 미드는 한국에서 전통주 분류로 들어가는데 이는 온라인 유통이 용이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고요.
아르르르르.
미드는 벌꿀을 재료로 발효시킨 양조주에 속하는 술이에요. 꿀이 재료라는 점 때문에 달달한 맛을 상상하는 경우가 많으나 실제로는 달지도 않고 꽤 독한 경우가 많죠. 완전히 발효시키면 꿀의 당분이 전부 효모에 분해되어 알코올만 남기 때문인데, 그렇다고 증류식 소주나 위스키 같은 고도주를 만들 수는 없어요. 도수가 높아지면 효모도 견디지 못하고 살균되어 버리기 때문에 발효주로는 20도를 넘는 술을 만들기 힘들기 때문이죠. 최초의 벌꿀술은 돌틈이나 나무 둥치 같은 공간에 지어진 벌집에 물이 들어찬 것이 숙성되어 만들어진 형태이어서 채집이나 농경 등 일부러 재료를 모으거나 재배해야 하는 곡주에 비하여 당연히 역사가 깊을 수밖에 없는 술 종류예요. 사람들이 빚어서 마시기 시작한 진정한 의미에서의 벌꿀주는 꿀을 보관하는 방법에서 발견됐다는 얘기도 있어요. 꿀 위에서 물을 얹어서 꿀을 외부와 분리시켜서 보관하는 도중 물과 꿀이 섞이면서 발효가 시작되는 것으로 발견됐다는 것이죠. 참고로 스칸디나비아 지역에서는 결혼 후 한 달 동안 신혼부부가 벌꿀술을 마시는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허니문이란 말이 생겼고 이를 번역한 말이 meadery라고 합니다. 사실 술 한번 마셔보기 전에 곰세마리 양조장 밀감꿀술 병 디자인에 대해서 좀 칭찬해주고 싶어요. 술의 색깔과 그런 이미지답게 굉장히 화이트 톤의 병 디자인이 마음에 들죠. 그리고 앞에는 곰세마리 양조장의 마스코트인 곰 세 마리가 실제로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또한 와인과 비슷하게 코르크로 밀봉되어 있는 점도 와인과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코르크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술 한번 마셔보고 이 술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술을 따라 보니까 술의 색깔은 화이트 와인 비슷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화이트 와인보다도 더 옅은 색깔이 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맛도 굉장히 싱그럽고 상쾌한 감귤꿀 고유의 향과 꽃, 허브, 미네랄, 과실향이 가득하네요. 무척 섬세하고 근사한 단맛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마음에 드는 술이라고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전통주 분류로 돼 있는데 전통주 특유의 그런 약주 맛이 나지 않아요. 새로운 술을 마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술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곰세마리 양조장 밀감 꿀술을 마시기 전에 간단한 팁이 있는데 5일 이상 보관 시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1에서 5도 사이로 시원하게 칠링해서 드시면 더욱더 좋다고 해요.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인잔 같은 볼이 넓은 잔에 담아 드시면 향을 더욱 풍성하게 느낄 수 있다고 하며 개봉 후에는 3일 이내 드시길 추천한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에게 생소한 미드, 벌꿀술은 종류가 매우 다양해요. 오직 포도와 극히 제한적인 베리에이션들이 존재하는 와인과 다르게 오랜 기간 동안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독특하고 복잡한 풍미를 낼까 고민을 하며 미드의 다양한 종류를 탄생시켰어요. 가장 단순한 방법은 다양한 향의 꿀들을 섞는 것부터 과일들을 섞기도 하고 향신료를 섞기도 하고 그 모든 것을 다 하기도 하죠. 특히 이러한 점은 미국 크래프트 맥주 시장과 비슷한 양상인데 미국 크래프트 맥주들이 기행을 마구 버리는 것과 비슷하게 최근에 부활 조짐을 보이고 있는 미국의 미드 양조가들이 주변에서 보이는 모든 것을 미드에 넣어버리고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특히 현재 미드 양조 커뮤니티는 흔히 home brewer라고 일컫는 맥주 양조 커뮤니티와 매우 관계가 깊어요. 그 이유는 현재 많은 미드 양조가들이 더 독특한 음료를 찾아 여정을 떠나 맥주 양조가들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에도 최근 곰세마리 양조장을 필두로 퀄리티가 좋은 다양한 미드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생소한 술일지도 모르지만 훌륭한 곰세마리 양조장 밀감 꿀술을 마셔보면서 미드, 벌꿀술에 대한 매력에 한번 빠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제 이 미드에 대한 한 줄 평과 별점은요. 네, 제 이 전통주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전통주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s TV였습니다.